안녕하십니까, 이솔로몬입니다. 오늘은 제가 노래 대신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간단한 체조를 준비해 왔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체조입니다. 가볍게 온몸을 자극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머리, 어깨, 엉덩이, 박수. 이번에는 손 운동입니다. 주먹 쥐고 4번, 박수 4번, 손끝 4번, 박수 4번, 손바닥 4번, 박수 4번, 손목 4번, 박수 4번. 손운동 쥐기입니다. 오른손을 위로 가게 박수, 오른손 깍지를 위로, 오른손 새끼손가락을 앞으로, 다시 박수. 왼손을 위로 가게 박수, 왼손 깍지를 위로, 왼손 새끼손가락을 앞으로, 다시 박수를 쳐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팔 운동입니다. 양팔을 앞으로, 위로, 옆으로, 사선으로 뻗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한 팔로 하는 팔 운동입니다. 오른손을 앞으로, 왼손을 위로, 오른손을 옆으로, 왼손을 사선으로, 오른손을 위로, 왼손을 옆으로, 오른손을 사선으로, 왼손을 앞으로 뻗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기 만들기입니다. 오른손을 위로 가도록 작은 원을 만들어줍니다. 몸통만한 원으로 만들어줍니다. 몸통보다 큰 원을 만들어줍니다. 양손을 바깥으로 펼쳐 기운을 펼쳐줍니다.
이번에는 기펼치기입니다. 양손을 허리춤에 올리시고 오른팔부터 원을 그려줍니다. 왼손으로 원을 그려줍니다. 오른손으로 앞으로 원을 그려줍니다. 왼손으로 앞을 원을 그려줍니다. 양팔을 올리시고 앞과 옆을 향해 원을 그려줍니다. 양팔을 올리시고 앞과 옆을 향해 원을 그려줍니다. 이번에는 온몸 가다듬기입니다. 양손끝을 모으시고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며 팔을 올렸다 내려줍니다. 손끝을 천천히 모아 올리며 숨을 들이마셨다 뱉어줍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뇌세포 체조와, 잠시만요. 뇌세포 체조와 <laughs> 제가 느껴진 건 좀 명상처럼 생각의 한 지점으로 조금 모이는 것 같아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기억 남는 동작 있으세요?
기모옥이죠. 단연 기모옥인데 이게 왜 <laughs> 기억에 남냐면 여기 진짜 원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원을 이렇게 만진다는 생각을 하니까 전두엽과 <laughs> 두정엽과 후두엽이 활성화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 확실히 심신에 좋은 거는 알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매일매일 5분에서 10분 정도 되는 시간을 투자하셔서 치매도 예방하시고 몸과 마음 다 잘 지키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솔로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볼, 광대 인중. 오케이, 오케이. 혹 죄송한데 다른 데 좀 봐주시면 안 돼요? 좋아요. IQ 테스트 맞죠? <laughs> 하지만 그것을 해냅니다.